문법의 신, 문법 암기 총정리 QR Code 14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급인데 뭐다? Than 대신에 뭐 쓰는 경우? Too를 쓰는 경우다. 그죠? 비교급인데 than 대신에 뭘 사용하는 경우? Too를 사용하는 경우. 얘네들이죠. 다 특징이 뭐죠? 그죠? OR, IOR이죠. 그죠? 다 OR로 끝나거나 IOR로 끝나는 어구들이다. 그죠? OR이나 IOR로 끝나는 말이다. 그죠? 다 뭐 쓴다? Too를 사용한다. 그죠? 62번 보도록 하죠. 자, 그녀는 더 어리다. Too 쓰고, 그죠? 만약에, 그죠? 요 문장을, 65문장을 she is younger than이라고 쓰면은, 그죠? 뭐가 됩니까? 주격을 비교하기 때문에 이렇게 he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죠? 주격으로 뭘 쓴다? 이렇게 he를 써야 됩니다. 하지만 too는 뭐다? 전치사기 때문에 him을 씁니다. 그죠? 그녀는 더 나이, 그녀보다 나이가 많다. 그죠? 뭐 한다? 뒤에 이렇게 세 살 나왔을 때 뭐다? By를 사용합니다. 물론 요 by가 어떻게 해요? By 3 years가 뭐다? 앞으로 가면 그냥 3 years만 쓰면 됩니다. 그죠? 요거 62, 63, 64 문제까지 같이 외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OR, IOR로 끝나는 말들은 뭐다? Than 대신에 뭐 쓰다? Too를 사용해라. 그죠? 그 다음 36번 원급 관용어구, 그죠? 원급을 사용한 관용어구다. 그죠? 숙어처럼 외우자 이 말이죠. As, as, one can, 그죠? As, as, 주어 can은 뭐 한다? As, 형용사 부사 as possible이 되는 거죠. 그죠? 가능한 한, 그죠? 빨리. 가능한 한 빨리 그는 달린다. 그죠? 그 다음, no fewer than, 그죠? 더 적다. 29번, 29, 그죠? 29만큼이나, 그죠? 뭐뭐만큼이나, 뭐뭐씩이나, 그죠? 뭐뭐 만큼이나, 뭐뭐 씩이나, 이렇게 되겠죠. 그죠? 20권씩이나 할 때. 여기서 박시면 many냐 much냐 당연하죠. 그죠? 역시 요 뒤를 보는 거죠. 뒤에 뭐 한다? 복수형이 왔으니까 뭐가 된다? 그렇죠. 그죠? Many가 되는 거죠. 자, 문제 67번 같이 보시면 좋아요. 그죠? 67번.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역시 뭐 나왔다? 역시 나온 건 뭐뭐만큼이나 나왔죠. 그죠? 뭐뭐만큼이나 뭐씩이나, 그죠? 이 파운드만큼이나 그는 살을 뺐다. 여기에 파운드 뒤에 s가 있지만 얘는 뭔가? 우리 명사편에서 했죠. 날씨, 에, 뭐다? 기억납니까? 가, 시, 리, 서, 무, 과. 그죠? 병, 나. 기억나십니까? 뭐랬습니까? 자, 뭐가? 가격. 그죠? 시간, 시각. 그죠? 가격, 시간, 시.
간, 거리, 그죠? 그다음 뭐다? 서적, 책, 그죠? 무게, 과목, 병, 질병, 그죠? 질병, 되잖아요. 그다음 나라. 이름에 S가 붙더라도 이름 말대로 뭐다? 무조건 단수 취급해라. 그죠? 뭐가 됐다? 무게니까 단수로 가니까 much가 되는 겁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뭐뭐나, 애즈구 되죠. 뭐뭐나 다름없다. 올바 거의 뭐뭐나 다름없다. 그다. 그는 뭐다? 거의 죽은 거나 다름없다. No better than이죠. No better than. 그죠? No better than. 그는 죽은 거나 거의 다름없다. 그죠? 이렇게 숙어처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역시 가장 좋은 방법이 뭐였습니까? 반복, 반복, 반복을 통해서, 그죠? 여러분들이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